늦지 않았네, 선생님. 여전히 얼빠진 표정이네. 글쎄, 누군가가 말했었지. 휴식을 취하는 건 일하는 것만큼이나, 아니, 그 이상으로 중요하다고. <laughs> 우수한 참모는 타인의 금언도 제대로 기억해두는 법이야. 봐, 선생님에게 추천하고 싶은 책이 이렇게나 많아. 아, 그 전에 방 청소랑 녹차 한 잔 부탁해도 될까? 본인이 직접 말한 거잖아? 거절하지는 않겠지? 그래, 당신은 그런 사람이었지. 알고 있었지만, 뭐 상관없나? 나 키류 키쿄는 모처럼의 기회를 발로 차진 않아. 전력을 다해 응석을 부릴 테니 각오하도록 해. <laughs>